지금 물감놀이 중인데 청소기 3개만 그려줄래? 네. 언니 다 됐어요. 청소기를 사랑하는 승우 친구. 오늘 친구 엄마의 연락을 받고 청소기 그림을 그리게 됐어요. 다이슨, 삼성, LG의 무선 청소기입니다. 생각해보면 각 가정의 무선 청소기 보급률은 높아졌고 아이들이 자라는 환경에서 쉽게 접할 수 있다 보니 한 번쯤 그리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영상으로 제작하게 됐습니다. 혼자 그리는 그림이면 대충 그리면 되겠지만 보여드리는 그림이라서 밑그림 살짝 그려두고 시작했어요. 다이슨은 둥그런 원통 사이에 조개 껍질 올라간 느낌이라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무선 청소기는 먼지망과 모터 부분, 스틱, 바닥 롤러의 요소로 구성됐고 제일 핵심은 이 먼지망과 모터 부분이에요. 핸들이라고 하죠. 여기만 잘 그려줘도 90%는 완성한 거예요. 그리고 바닥면을 지나는 롤러의 색과 모양을 사선으로 표현해주면 됩니다. 채색은 실제로 존재하는 제품인 만큼 조금 더 입체적으로 해주기로 합니다. 왼쪽에서 빛이 들어온다 생각하고 오른쪽은 좀 더 진하게 칠하면 그럴싸해집니다.
다음은 삼성 Z. 역시 밑그림 가볍게 그려주고요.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핸들 쪽만 잘 그려줘도 90% 완성입니다. 아래 부분은 대충 돌돌이처럼만 그려도 와, 엄마 청소기 잘 그린다 하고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삼성 Z는 아래 롤러 색상이 특이해요. 초록과 파랑 어느 사이쯤인데 한 줄, 두 줄, 두 줄, 한 줄의 순서로 사선을 착착 그어주면 됩니다. 제가 보고 그린 모델은 화이트 컬러 Z라서 그레이 계열만 채색을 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LG 코드제로 A9. 얘는 다른 두 개의 청소기와 다르게 먼지통의 밑면이 측면을 향하고 있습니다. 물방울 막대사탕 느낌으로 시작을 한 다음에 배기구의 물결 모양을 표현해 주시면 그럴싸해집니다. 나머지는 또 앞에 그렸던 청소기들과 비슷하게 그려주면 됩니다.
A9의 바닥은 빨간색으로 규칙적인 사선을 그려주고 간격도 비슷하게 만들어줍니다. 제가 보고 그린 모델은 그레이 모델이라서 채색 컬러가 적습니다. 취향껏 색상은 다양하게 선택해서 나만의 청소기 배색을 완성해 보시길 바래요. 쉽게 그려보는 무선청소기 어떤가요? 그럴싸했나요? 다음 시간에도 쉽고 재미있는 그림 그리기 영상 준비해 올게요. 감사합니다.